연애가 끝나도 좌절하지 말라. 이별 후 멘붕 타임 완벽하게 극복하는 실연 후 심폐소생법 5 steps. 스텝 1. 이별 후 남은 그의 흔적은 상처를 후벼 팔 뿐만 아니라 흑역사를 생성할 수 있다는 사실. 그의 연락처, 문자, 사진, 선물, 편지 등 상대의 흔적을 정리하며 마음도 정리해 이별을 받아들일 준비를 해주세요. 스텝 2. 눈물은 이별 후유증을 깨부수는 핵특효약. 슬픈 영화, 슬픈 음악, 슬픈 소설 등 각종 짠내나는 주인공의 빙의에 펑펑 울면서 슬픈 기억도 흘려버리세요. 스텝 3. 철저히 상대만을 생각하는 것도 좋은 방법. 종이를 꺼내놓고 그와의 연애에서 나빴던 점들과 이별에서 좋은 점들을 냉정하게 적으면 이별을 보다 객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거예요. 스텝 4. 사랑은 떠나도 돈은 남는 법. 그 사람과 계속 만났다면 지출했을 돈을 저축해보세요. 금액이 차곡차곡 쌓이는 통장을 보며 이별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될 거예요. 스텝 5. 방구석에서 삽질하던 방콕 타임은 그만. 일이나 취미, 격렬한 운동 등 나에게 시간을 투자해 잡생각이 날 틈을 날려버리세요. 동호회, 스터디 모임 등을 시작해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는 것도 색다른 설렘을 안겨줄 거예요. 짠내 돋는 이별에도 새봄은 올지니. 이별 후유증 털어내고 당당한 솔로 라이프 맞이해보자.